예, 상대방 이 적이 우리 서버에 지금 적이 없어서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우선은 그래도 영지전에 이제 입찰이 들어왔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되는 겁니다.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그건 인정이잖아요, 형들. 맡은 바, 주어진 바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는 하늘의 뜻에 맡긴다. 진이사 대 진이사, 진이사. 우리 진이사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계속 보여주시나요? 게임 플레이도 오랜만에 보고 싶어서 아유 이거 보여드려야죠. 근데 아마 없을 수도 있어요. <laughs> 적이 없을 수도 있어요. 33초 후. 와, 시간 잘 맞췄지? 야, 이거 뭐야? 잠깐만. 아이씨, 퍼즐 아직도 있네. 이렇게 개 급할 때 저런 거 나오면 짜증이 이빠이 나요, 정말로. 화가 많이 난다는 얘기. 야, 야, 시작했다. 랄랄랄랄라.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어쩔 수 없어. 영지전 빨리 들어가. Let's go. 야, 좆됐다, 우리 형들. <laughs> 둘밖에 없어. 자, 일단은 여기가 A부터 B, C, D, E, F 있으니까, 야, 이거 두 명이서는 이거 빡센데? 이러다가 이거 우리 앞바리도 못 깨는 거 아니냐? 일단 뚫었어요. 예, 일단 바리케이트는 뚫었다는 얘기죠. 우리 앞바리를 뚫었다는 얘기예요. 일단 중앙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보고, 중앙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보고, 요거를 그냥 C에다 한번 날려볼게요. 그냥 한번 그냥 도박을 하는 거죠. C에다 한번 날려보고. 어? 이거 성공하면은 있는 거 아니야, 형들? 없어. 수호탑이 없어. 경비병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 야, 그 C에다 한번 더 쓰면 어떻게 C 없는데. <laughs> 오랜만에 우리 칸 연율 하율이 형이 게임 플레이, 타인과 하는 쟁, PVP 뭐 이런 거를 좀 보고 싶으셨다고 하셨는데, 바리케이트 깨는 것도 재밌어요. <laughs> 이거 맞냐? 이거 근데 정해진 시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26분이 남았는데 현재 26분 동안 이거를 만약에 못 깨면 이거 들어온대. 뭐야? 들어왔다. 잠깐만. 2다 2. 2다 2. 2다 2 2.
한현 율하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거 한 명이 2 2 2 2 2 2 2 2 2 여기다 2.
만수무강.
일단 경비병부터 죽여.
형비형 죽여. 좋았어, 좋았어. 그 다음에 일단 수호탑에 맞는다고 하더라도 요 지금 한 명이 이거 운전하는 거든. 한 명이? 이 한 명이 이걸 운전하는 건데 우리가 이걸 이겨야 돼. 아, 영진하고 왔어요? 예. 오케이, 일단 가서 뒤로 빠져서 이게 지금 한 명이 세 캐릭을 가지고 들어온 거야. 다계정이라는 얘기지. 다계정은 말살시켜야 돼요. <laughs> 일단 가드타워. 오케이. 얘네 나오면 무조건 죽여야 돼. 어? A팀 수호석에 균열 생긴대. 야, 빨리 가서 막아봐. 야, A팀 수호석에 균열 생기기 시작했대. 야, 샤이야, 빨리 가서 막아야 돼. 우리 본진 막아야 된다고. 집에 몇 캐릭 왔어? 집에 몇 캐릭 왔어? 아, 빈집 왔어. 지금 빈집 털이. 몇 캐릭 왔어? 몇 캐릭? 집 보고 있어? 한 마리 죽여. 빨리 한 마리 죽여. 한 마리 블리자드 쏴? 못 잡아? 눈 걸고 때린다고? 제발! 할 수 있다! 야, 일단 좀 때려봐봐. 아니, 근데 지금 우리께 먼저 균열이 났단 말이야. 우리께 균열이 먼저 났다는 얘기는, 좋았어, 좋았어. 우리가 더 먼저 부셨다, 지금. 야, 좀 괴롭혀봐. 괴롭혀야 돼, 괴롭혀야 돼. 견제 좀 해야 돼, 견제를 해야 돼. 지금 견제해. 그러니까 못 때리게 걔를 굉장히 괴롭혀야 돼. 아, 샤이가 센터로 투석기 와가지고 투석기를 날려라. 여기에다가, E에다가. 아, 샤이 지금, 아씨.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laughs> 야, 개 흥미진진했어, 형들. <laughs> 이거 맞냐? 아, 그래도 이거, 야, 왜 재밌냐? 와, 재밌어. 와, 좀 쫄깃했다. 진짜 깜놀했던 게, 우리 수호석이, 부셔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꿀잼이. 진짜 방금 전에 개꿀잼이었어, 저. <laughs>